저는 현재 데이터 분석가이자 인공지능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뭐 인공지능이 뭔지 데이터 분석이 뭔지를 들어보셨을 테지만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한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도 소개를 해드리고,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오신 분들이 중학생이라고 들었어요. 제가 중학교를 졸업한 지는 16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저도 여러분처럼 중학교 시절이 있었고, 그때 제가 어떤 걸 느꼈고, 고등학교 때는 또 어떤 걸 느꼈고, 그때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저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이걸 조금 이제 오늘 강의에서 좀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우선 직무적인 걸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무언가를 분석하는 일인데, 그때 사용하는 데이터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되게 범위가 다양해져요. 저는 그 범위가 이제 뉴스라든지 아니면 SNS라든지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컴퓨터를 사용할 때 그 컴퓨터를 사용할 때 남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옛날에는 제가 어렸을 적에는 일기를 일기장에 썼지만 요즘에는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트위터 이런 데에 자기의 생각과 표현을 남기도록 하죠. 저는 그 여러분이 남긴 그런 생각과 표현들을, 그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들을 모아서 또한 인공지능 솔루션 같은 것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솔루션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가져오기도 했고요. 아래 보시면은 과거에는 은행원이었다가 한때는 스타트업을 창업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하는 일은 자연어 처리라는 일입니다. 좀 특이한 생소한 용어일 수 있죠. 그래서 자연어 처리가 무엇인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자연어 처리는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자연어 처리는 컴퓨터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처리하는 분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컴퓨터 언어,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우리가 만들어낸 기계적인 언어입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사용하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생겨난 언어를 자연어라고 해요. 지금 저희가 읽는 이런 한글도 자연어입니다. 이거를 컴퓨터적으로 분석하고 처리하는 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아래 사이트 링크가 있어요. 사실 이거는 제가 개발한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무언가 질문했을 때 그거에 대한 답변이 나오는데요. 그것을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런 언어 데이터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이 직접 해주는 겁니다. 좀 이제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좀 더 쉬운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1 더하기 1이 수학 공식으로 하면은 2가 나오고 2 곱하기 1 하면은 또 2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수학적인 계산을 하는데 저는 이때 단어를 사용해서 수학적인 계산을 해봤습니다. 한국이라는 단어에서 서울이라는 단어를 빼고 거기다가 도쿄라는 단어를 넣었을 때 이게 정답이 뭘까? 한국은 나라죠. 도쿄도 나라죠. 근데 서울은 수도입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결과는 일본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는 좀 쉬운 문제였어요. 하지만 제가 조금 어려운 문제를 가져와 볼게요. 사랑 플러스 이별은 무엇일까요? 네, 사랑 플러스 이별? 이게 단어로 어떻게 공식적으로 더하기잖아요. 여러 개 더하기는 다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 사랑이라는 단어에서 이별이라는 단어를 더하면은 추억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런 것처럼 저는 이 언어를 컴퓨터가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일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정답을 만들어내는데 모든 정답을 인공지능이, 컴퓨터가 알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에 대해서 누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라는 질문을 제가 만든 인공지능에다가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컴퓨터조차, 인공지능조차 어느 쪽의 잘못인지를 따지는 게 무의미합니다. 이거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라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마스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고 하마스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있다고 가장 본인만의 그런 정답이 있을 거죠. 정답이 없는 질문에서 정답을 찾아내는 것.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강의의 주제입니다. 정답이 없는 질문에서 나만의 정답을 찾아내는 방법. 이걸 위해서 저는 질문과 키워드를 중심으로 여러분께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근데 그 키워드는 저한테는 정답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한테는 정답이 아닐지도 모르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판단은 사실 여러분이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얼마일까? 이거에 대한 정답이 있을까요? 사실 이런 질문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나는 얼마일까? 저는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에게 만약에 이 질문을 하면은 꼭 그 연봉 돈 얼마 버는지에 대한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중학생은 사실 아르바이트가 지금 불가능하죠. 중학생, 고등학생한테 나는 얼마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공짜인가? 돈을 안 벌고 있으면 공짜인가요? 사실 이거에 대한 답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제가 어렸을 적에, 제가 중학교 때 한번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정말 읽었던 책 중에서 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문구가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소설가 오스카 와일드인데요. 그분이 이렇게 어렸을 적에 얘기했어요. 내가 어렸을 적에는 나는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보니 그것은 사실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사실 돈이라는 단어가 결국 그 돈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나는 얼마일까라는 것은 얼마는 사실 돈의 액수, 지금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가치를 의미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나는 얼마일까라는 질문은 나의 가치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또 여기서 고민이 돼요. 그러면 그 가치란 무엇인가? 제가 가치라는 단어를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해 봤을 때 뭐 이런 멋있는 글들이 나옵니다. 적어도 나에게 나라는 존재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또 사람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제가 중학교 올라가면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생각했던 건데, 사람은 누구나 다 가치가 있을까? 사람은 누구나 다 가치 있는 존재일까? 그럼 그 가치가 뭔지를 수학적 공식으로 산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게 아닐까? 나라는 사람의 가치는 도대체 무엇일까? 이걸 고민했을 때 먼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벚꽃입니다. 4월이 되면은 이제 여의도에 엄청나게 이쁘게 벚꽃이 피죠. 벚꽃은 가치가 있나요? 네, 벚꽃이 얼마나 아름다운데요. 벚꽃이 가치가 있지, 가치가 없겠어요? 그러면 이 벚꽃에서부터 제가 철학 공부를 한번 대학교 때 하는데 그럼 이 벚꽃의 가치는 어떻게 나오는 걸까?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할게요. 사람들이 벚꽃을 보고 싶어해요. 벚꽃의 향기를 맡고 싶어하고 벚꽃의 아름다움을 보고 싶어해요. 그것을 욕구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벚꽃은 그 욕구를 충족해주죠. 즉 가치는 욕구가 있는데 그것을 충족해줬을 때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가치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 말은 잘못된 말이라고 저는 제 자신은 생각합니다. 왜냐? 내가 원하는 게 있고 그것을 충족해야지 비로소 가치가 있는데 아직 학생들은 그 욕구를 충족해 나가는 단계에 있는 거예요. 저희 부모님이 나에게 내가 건강하기를 바란다. 그러면 저는 저희 부모님한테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친구가 나한테 무언가를 바라는데 내가 그걸 친구한테 해준다? 나는 친구한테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저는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여러분에게 가치 있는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즉, 내가 어떠한 욕구를 가지고 있고 내가 그것을 해냈을 때 비로소 나는 나 자신한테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이 가치를 키우는 방법은 수학적 공식으로 따져봤을 때 욕구를 키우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점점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충족시키느냐, 그것을 어떻게 달성하느냐, 그것은 차차 여러분이 고민해야 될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건 제가 대학교 때 생각한 내용입니다. 대학생 때 나는, 저 자신은 장학금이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했어요. 대학생 때 물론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지만 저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장학금을 많이 받으면은 그게 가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졸업해보니까 그것은 사실이었죠. 제가 한번 Issue and People TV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네, 장학금을 현재 받고 있는 내용이고요. 저는 대학교 4년 동안 총 100건에 거의 5천만 원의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사실 아르바이트를 했으면 과연 이 정도로 벌 수 있었을까 약간 걱정이 되네요. 그만큼 제가 대학생 때는 장학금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약간 쉬어가기 코너가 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운명은 존재합니까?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지금 여러분이 이 시간, 이 장소에서 저를 만나고 있는 것은 운명일까요? 우선 저의 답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운명론자입니다. 저는 모든 게 정해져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제가 심지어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이 손짓하는 것조차 운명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예시를, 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이거는 이제 연금술사라는 책, 그리고 슬럼독 밀리어네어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슬람교의 경전인 코란에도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마크투비라고 합니다. 이것은 it is written. 신이 이미 적어뒀다. 즉 운명이라는 거는 존재한다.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초등학교 때 과학 동화를 읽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과학 동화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떤 한 정말 위대한 과학자가 네 가지 예언을 했는데 첫 번째 예언, 1957년에 최초 인공위성이 나올 것이다. 1969년에 인간이 달에 갈 것이다. 2001년에는 화성 탐사선이 발사될 것이다. 근데 이 세 개가 다 맞았어요. 네 번째, 2050년에는 사람이 제주도 여행 가듯이 달로 여행 갈 것이다. 이런 예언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믿었고, 저는 그럼 얼마 안 남았잖아요. 좀만 있으면은 나도 달나라 여행 갈 수 있겠구나. 근데 그때 한 가지를 봤어요. 맹장 수술을 하면은 맹장이 없으면은 달에 가서 균형을 못 잡는데요. 이런 걸 어디서 들었어요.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급성 맹장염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가니까 맹장을 떼야 된대요. 맹장 수술해야 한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우주에 가서 달나라 여행을 갈 거라고 믿고 있어요. 안 됩니다. 저는 수술 못 합니다. 아니, 무슨 소리냐. 수술해야 된다. 아닙니다. 저는 부모님 일단 모시고 오고, 일단 부모님 모시고 와. 전 부모님 오셨어요. 수열아, 더 아프지 않아? 수술해야지. 아, 전 안 된다고. 저는 달나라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맹장 못 수술합니다. 라고 끝까지 우겼어요. 그랬더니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한숨을 쉬시더니만 이제 저희 부모님이 수술 거부 사인을 하고 이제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고 찜질을 하면서 나왔습니다. 네, 저는 제 운명은 우주에 갈 거라는 운명을 믿고 있어요. 또 재밌는 얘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우주에도 법이 있는 거 아십니까? 달나라의 땅은 어느 기관, 어느 단체도 소유할 수 없다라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이 소유할 수는 있나요? 어떤 기관과 단체도 달나라의 땅을 소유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1조 7항이거든요. 우주조약이라고. 그래서 어떤 개인이 그러면 개인은 소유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백악관에다가 그럼 내가 소유해도 돼요? 라고 질문을 보냈어요. 백악관에. 미국에서 뭐라고 대답할게요? 무시했어요. 어처구니 없는 질문이니까 무시했어요. 한 3번 보냈어요. 3번 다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나는 미국 백악관에 요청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아니요라고 대답한 적이 없다. 즉 나는 지금부터 달을 소유하겠다 하고 달에 땅을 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땅을 샀습니다. 땅 문서입니다. 2016년 8월 2일 날 제가 달에 여기 조그맣게 표시된 검은색 부분, 이 부분을 제가 샀고요. 밑에 보시면은 네, 여기 오수열이라고 1634번 번호도 적혀 있습니다. 심지어 달 소유증 카드도 발급해 줍니다. 저는 달의 땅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듯 제 운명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을 믿습니다. 물론 이거에 대한 정답은 여러분들은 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잠깐 쉬어가기 코너로 넘어갈게요. 기꺼워하다. 이 단어는 잘 쓰이지 않는 단어입니다. 근데 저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어를 연구하다 보니까 단어마다 갖고 있는 의미와 특징을 분석을 합니다. 기꺼워하다라는 단어는 긍정적인 단어일까요? 아니면은 부정적인 단어일까요? 부정적인 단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손을, 긍정적인 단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손이 맞네요. 사실 기꺼워하다에서 이 쌍기읍, 이거 약간 이거 띠꺼워하다 이거 이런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기꺼워하다라는 단어는 긍정적인 단어입니다. 은근히 기뻐하다라는 뜻이에요. 내심. 이 MBTI에서 약간 I가 기뻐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기꺼워하다. 근데 이렇게 어려운 걸 내시면 어떡해요? 그러면 좀 쉬운 걸 내볼게요. 봄. 계절을 나타내는 봄은 긍정적인 단어일까요? 부정적인 단어일까요? 정답이 존재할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정답이 존재하지 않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의 첫 소절을 가져와 봤습니다. 잠깐 읽어보드리겠습니다. 겨울 가뭄 끝에 밤새 봄비가 내렸습니다. 어찌나 반가운지 아침 내내 마당을 이리저리 걸어 다녔습니다. 이 책에서 이분은 봄이 좋다고 반갑다고 표현을 하면서 왜냐? 봄은 생명이 시작되는 계절이에요. 봄이 좋다고 표현합니다. 저도 사실 이분에 공감합니다. 봄이 얼마나 좋아요. 따뜻해지잖아요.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기 시작하면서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봄이 싫었다. 이게 책의 첫 번째 문장입니다. 봄이 되면은 사람들이 활동적이게 되죠. 공사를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공사장에 가서 일을 하면서 떨어지고 깨지고 다칩니다. 병원에 실려오는 사람들이 그만큼 늘어납니다. 그래서 봄이 싫다고 표현합니다. 어디가 정답일까요? 사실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릅니다. 한 가지 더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why, 왜라는 단어는 긍정일까요? 아니면은 부정일까요? 사실 이거는 나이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요. 어렸을 적에 애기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가장 많이 말하는 게 왜? 입니다. 궁금하니까, 알고 싶으니까. 하지만 어느 순간 커가면서 어른이 되면서 이 왜라는 단어는 긍정에서 부정으로 바뀝니다. 왜 해? 이거 내가 왜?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세 번째 질문으로 왜 사는가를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 단어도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이 질문도요.
이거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긍정이냐 부정이냐가 나눠집니다. 내가 왜 사는지에 대한 이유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찾아내려고 그걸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이 왜 사는가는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내가 사는 이유가 없고 내가 그냥 태어났으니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왜 사는지 모르는데 왜 사는가? 부정적인 입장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유명한 소설에서 한 페이지를 찍어왔습니다. <laughs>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입니다. 앨리스가 길을 가다가 물어봅니다. 어느 길로 가야 될까요? 거기서 고양이가 이렇게 얘기하죠. 어디로 가고 싶은데? 앨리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몰라요. 어디로 가고 싶은지 모르는데 그걸 왜 궁금해해? 그럼 아무 길로나 가. 어디로 가고 싶은지 모르면은 어느 길로 가도 마찬가지야. 결국 저는 이거에 대한 답을, 왜 사는지에 대한 답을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것, 내가 이루고 싶은, 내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 꿈. 저희가 첫 번째 나왔던 질문의 답을 저는 가치라고 얘기했습니다. 가치 있는 사람은 결국 욕구가 있고 그걸 충족하는 거죠. 그 욕구가 바로 저는 꿈이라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꿈을 꾸기 힘든 상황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시를 두 가지 가져와봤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 유타주에 사시는 미스터 토드라는 사람입니다. 다섯 남매 중 장남이고요. 하지만 말썽꾸러기 첫째였습니다. 공부를 정말로 못했어요. 게다가 이제 주의력 결핍 행동 장애인 ADHD까지 가지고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들이 장애가 있는 아이다 얘는 라고 낙인까지 찍혀보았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정말 열심히 정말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시를 써라, 시를 한번 써봐라 라는 과제에서 정말 어느 때보다도 열심히 시를 썼습니다. 근데 그 시가 너무 잘 쓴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은 F, fail이라는 학점을 줬어요. 야, 이거 네가 쓴 거 아니잖아. 못 믿는 겁니다. 이거를 너가 쓴 게 아니라 너 어디서 베껴왔지. 너가 이렇게 잘 쓸 수가 없다. 결국 이 친구는 고등학교를 중퇴해버렸습니다. 또 다른 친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미스터 오입니다. 세 남매 중 장남이고요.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전교 등수가 96등입니다. 일단은 전교생이 98등이라는 것을, 98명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뒤에서 3등이라는 소리죠. 네. 그리고 경제와 영어, 기초과학 그 과목에서 98등, 뒤에서 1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경제 동아리에 들고 싶었는데, 야, 니 꼴등한 애가 어떻게 들어와? 너는 동아리도 못 들어. 동아리 입부마저 합격을 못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꿈이 있었어요.
야, 내가 우리 학교에서 좀 못하면 뭐해? 괜찮아. 내가 전국 고등학교 경시대회에서 상을 타면 되는 거 아니냐. 내가 우리 학교에서 못해도 전국 단위 고등학교 대회 상 타면 어떡하냐. 1등을 하는 게 꿈이었어요. 근데 이제 시험 전날 모의고사를 봤는데 136점이 나온 거예요. 공부할 심지어 교재도 없어가지고 친구 거를 잠깐 빌려가지고 복사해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 시험은 200점 만점인 시험이고 1등 하려면 180점 이상을 맞아야 돼요. 근데 전날 푼 모의고사가 136점이었습니다. 게다가 시험날 시험 장소를 찾지 못해서 지각을 해버렸어요. 근데 다행인 거는 교문을 통과하면은 시험을 볼 수 있더라고요. 좀 늦게 한 20분 정도 늦게 들어갔습니다. 한 겨울이었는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뛰어가지고 시험 장소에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미국에 사는 미스터 토드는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일을 하다가 그래도 그 꿈을 잃지 않았어요. 아, 나도 대학교 가고 싶다. 그때 아버지는 믿어줬습니다. 야, 네가 그 어렸을 적에 시 썼을 때 그거 정말 잘 쓴 것 같더라. 너 생각보다 능력 있어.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라고 해서 다시 하여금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미스터 오도 내가 전국 1등을 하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도전을 합니다. 미국 유타주의 미스터 토드는 현재 하버드 대학교 교육대학원의 교수입니다. 토즈 로드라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미스터 오는 전국 고교 증권경시대회에서 상을 탑니다. 처음 등수가 나왔을 때 사실 이거는 제 얘기인데요. 밥을 먹고 있는데 친구가 막 달려와가지고 야, 수열아, 너 전국 그거 상 탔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죠. 몇 등인데? 그 친구가 말했죠. 몇 등이야? 근데 제 꿈은 1등이었어요. 근데 그 1등이 깨지는 순간이었죠. 저는 너무나 화가 나더라고요. 내가 1등을 못했다는 거예요. 내가 상을 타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1등이라고 믿었으니까. 내 꿈은 1등이었으니까. 그만큼 저는 그 꿈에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저는 능력이 안 됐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상을 탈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사실 이제 지방 대학교를 나왔습니다. 지방에 있는 4년제 대학교를 나왔는데 제 꿈은 여의도에서 일하는 거였습니다. 여의도 멋있지 않습니까? 이 여의도에 일하려면은 정말 엘리트들만 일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정말 여의도 금융권에서 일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너무 힘들었죠. 저는 작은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작은 회사에 들어가서 개발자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회사에서 야, 회사 다닌 지 이틀째 되는 날 너 파견 좀 가. 그 파견 간 곳이 여의도 국회도서관, 국회였습니다. 그때부터 2년간 여의도에서 일했어요. 제가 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이 제 노력이든 아니든 그게 이루어지더라고요. 또한 저는 사실 K대학교에 가고 싶었습니다. 근데 저는 여의도에 일하고 있잖아요. 제가 원하는 K대학교는 대전에 있는데 마침 제가 여의도에서 일할 때 여의도 디지털 금융 전문대학원이 생기더라고요. 서울특별시에서 주최한, 그리고 카이스트에서 운영하는. 저는 입학 원서를 넣었고 당당하게 합격하고 졸업까지 했습니다. 이렇듯 제가 어떠한 꿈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달성하려는, 저는 저 자신에게 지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마지막 문구를 가져왔습니다. 헨리 포드가 말한 건데요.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던, 할 수 없다고 믿던 그 믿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저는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고, 제가 중학교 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뭐 한 16년, 17년 전에 저도 이런 기회가 있었어요. 선배님이 저랑 한 나이 차이가 한 20살 정도 나는 선배님이 오셔가지고 강연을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강연의 시작 부분에, 사실 강연은 무슨 강연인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아직까지 그 십몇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기억나는 멘트가 있었어요. 그분이 와서 이제 처음 자기소개를 하고 딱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정말 좋은 소식 하나랑 나쁜 소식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라고 시작하셨어요. 나쁜 소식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인생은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말하셨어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남아있잖아요. 그 좋은 소식은 바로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오늘 한 강의의 내용과 비슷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답이 없는 질문이지만 그것에 대한 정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은 본인 스스로 달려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미 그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중학생부터 내 삶에 대한, 내 가치에 대한, 내 꿈에 대한 질문을 하시고 그것에 대한 정답을 찾아 나가는 단계가 학창 시절에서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그때 그런 생각들이 지금의 저로 이렇게 이끌어 나간 것처럼 여러분들도 십몇 년, 16년, 17년, 20년 뒤에 또 여러분 후배들한테 오늘의 강의를 기억하면서 같이 또 강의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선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